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프리저브드 플라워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Preserved flower는 영어 그대로 보존된 꽃이라는 뜻이에요. 천일화, 보존화라고도 불리며 생화를 약품 처리하여 예쁜 시기에 보존할 수 있도록 인공적으로 처리한 꽃을 말한답니다. Preserved flower는 네 단계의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수분 제거입니다. 수분 제거는 탈수 과정이라고도 하는데요. 꽃 내부의 수분은 세포와 세포 사이에 존재하며 이 수분은 꽃의 신선도를 유지하지만 부패의 원인이 된답니다. 삼투압을 이용해 세포 내부의 수분이 외부로 배출되도록 하고 고농도의 용액에 꽃을 담가 세포 내의 물이 외부로 빠져나오게 해준답니다. 또한 화학적으로 수분을 흡수하는 물질을 사용하여 물 분자를 물리적으로 흡착한 다음 자연 건조나 저온 건조를 통해 남아있는 수분을 증발시켜줍니다. 이때 낮은 습도와 온도 조절이 중요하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보존액 침투인데요. 탈수로 인해 빈 공간이 된 꽃의 세포에 글리세린과 같은 보존액을 주입합니다. 보존액은 세포벽을 유지하면서 꽃이 부패하지 않도록 방부 역할을 해주며 꽃의 줄기나 꽃잎의 세포벽에는 미세한 광구조가 있어 보존액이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게 해준답니다. 글리세린과 같은 보존액은 끈적한 성질로 세포벽을 부드럽게 유지시켜주며 물 분자와 유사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세포 내로 쉽게 스며들어 물을 대체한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염색인데요. 탈수 과정에서 색이 희미해진 꽃에 보존액과 염료를 혼합하여 원하는 색을 입혀줍니다. 이 과정에서 염료 분자는 꽃 세포벽에 흡착되거나 스며든답니다. 네 번째 단계는 건조인데요. 보존액이 완전히 스며든 뒤 일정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여 잔여 수분을 제거합니다. 이때 습도가 높으면 보존액이 제대로 작용하지 못하고 부패의 위험이 있답니다. 중간중간 일주일 이상 건조를 시켜 꽃의 보존성을 높여주어야 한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만들어진 preserved flower는 생화의 잎맥이나 줄기의 질감이 잘 나타나며 수분과 직사광선만 잘 피하면 이, 삼 년 정도 함께할 수 있답니다. 말려서 만드는 드라이 플라워와는 다르게 preserved flower는 잘 부서지지 않고 눈으로 보았을 때 생화와 구분되지 않으며 오랫동안 아름답게 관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데요. Preserved flower에는 만들기 좋은 꽃과 어려운 꽃이 있답니다. 만들기 좋은 꽃에는 장미, 수국, 안개꽃 등이 있는데요. 색상과 형태가 유지되기 좋고 구조가 튼튼하여 보존 처리가 쉽답니다. 만들기 어려운 꽃에는 튤립, 수선화, 해바라기 등이 있는데요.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보존이 어렵고 꽃잎이 부서지기 쉬워 형태를 유지하기 힘들답니다.
프리저브드 플라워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엔 프리저브드 수국과 레진을 이용하여 스마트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부터 확인해 볼게요. 수국, 금볼, 돔, 스마트톡, 레진, 나무 막대, 가위와 유브이 램프는 별도로 준비해주세요. 먼저 테이블 위에 레진이 묻으면 끈적거릴 수 있으므로 안 쓰는 종이를 깔아주세요. 종이를 깔았다면 이번엔 수국의 줄기가 거의 남지 않게 바짝 잘라줄게요. 이번엔 돔 안에 레진을 부어줄게요. 지름 이 센티미터 정도로 부어준 다음 수국을 올려주세요. 나무 막대를 이용하여 꽃잎을 예쁘게 펴준 다음 유브이 램프를 이용하여 약 이십 초 정도 경화시켜주세요. 다음 수국을 넣어볼게요. 수국을 왼쪽처럼 통으로 넣어도 되고 오른쪽처럼 꽃잎을 한 장씩 분리해서 넣어도 된답니다. 취향에 따라 만들어주세요. 저는 꽃잎을 한 장씩 분리해서 넣어줄게요. 수국이 잠길 정도로 레진을 부어준 다음 분리해놓은 꽃잎과 금볼을 넣어주세요. 다 넣었다면 돔 안에 있는 수국과 금볼의 위치를 확인해줄게요. 돔을 들어 올려 수평을 맞춰준 다음 돔의 밑면에 보이는 수국과 금볼의 위치를 다시 잡아주세요. 돔을 들어 올릴 땐 꼭 수평을 맞춰주세요. 돔이 기울어지면 레진이 쏟아질 수 있답니다. 또한 경화시키기 전 기포가 생겼다면 나무 막대를 이용하여 기포를 터뜨려주세요. 수국과 금볼의 위치를 정했다면 유브이 램프를 이용하여 약 이십 초 정도 경화시켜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수국이 잠길 정도로 레진을 부어준 다음 분리해놓은 꽃잎과 금볼을 넣어주세요. 다 넣었다면 돔의 밑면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여 위치를 잡아준 다음 유브이 램프를 이용하여 약 이십 초 정도 경화시켜주세요. 동일한 방식으로 계속 만들어주세요. 꽃잎을 다 쌓았다면 남은 레진을 부어주세요.
돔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평평한 곳에 놓아준 다음 유브이 램프를 이용하여 최소 삼 분 이상 경화시켜주세요. 경화 후에는 뜨거울 수 있으므로 주의해주세요. 또한 손으로 만졌을 때 끈적거림이 남아있다면 다시 경화시켜주세요. 다 되었다면 이번엔 스마트톡을 돔에 끼워볼게요. 스마트톡을 만져보면 밑면에 홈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홈이 있는 부분에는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핸드폰에 부착시켜 줄 거예요. 반대쪽 홈이 없는 부분을 돔 안에 끼워줄게요. 이때 스마트톡은 꼭 접은 상태로 끼워주세요. 딱 소리가 나야 제대로 끼워진 거랍니다. 스마트톡에 홈이 있는 부분에 붙여진 필름을 떼어준 다음 핸드폰에 붙여주면 수국 스마트톡 완성입니다. 오늘은 프리저브드 플라워를 이용하여 스마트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입체적인 투명 반구 속에 수국을 넣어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시켜 주었고 레진으로 여러 번 코팅시켜 오래오래 감상이 가능하답니다. 예뻐서 자꾸만 쳐다보게 되는 수국 스마트톡을 소중한 인형과 함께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체험이 프리저브드 플라워에 대하여 더 알아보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체험으로 또 만나요. 안녕!